삼성 포케이 티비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삼성전자 UHD 스마트 사이니지 TV BED-H UHD 포케이 엘이디는 탁월한 가성비와 내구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티비는 업소용으로 설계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연세 드신 부모님께도 적합한 제품입니다. 스마트 티비 기능이 부족한 대신 가격이 저렴하여 경제적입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밝기가 높게 설정되어 있어 전문가 모드에서 조정하면 더욱 선명한 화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삼성의 에이에스 서비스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의 선명한 화질과 풍부한 색감은 시청 경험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이 모든 장점 덕분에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